자, 안녕하세요. 저는 쌈뽕한 민우입니다. 오늘은 호의 영화 할 거예요.
이 책상이 엄청 길거든.
인사이드 2 보러 갑니다. 제 손 예쁘죠? 예쁘죠? ASMR. 자, 지금 여기 현재 우방입니다. 우방. 저기 학원 보이시죠? 저기는 제가 다니는 학원이고요. 자, 저는 이게 어디까지 되냐면 확대가 대충 103동까지 되는데, 야, 일단 제가 오늘 만들 거 만들었거든요. 포스터 인사이드 아웃 2 당황입니다. 진짜 당황이네요. 부럽입니다. 부럽죠? 제 폰. 부러봐. 따버립니다. 성격이 더러워. 에이. 자, 그러면 제가 한 여기 좀 왔으니까 일단 순간이동 할 수 있거든요. 순간이동 해보겠습니다. 봐봐요. 잠깐만요. 1, 1, 2, 3. 아브라카타브라 링가르디움 레비오사.
인사이드 아웃 2에는 불안이, 까칠이, 버럭이, 슬픔이, 기쁨이, 부럽이, 소심이, 당황이 나오고.
아, 거의, 잠깐만요. 에? 와, 거의 다 왔는데요. 와, 구름이, 야, 오늘 아침에 천둥번개 치던 날 어디 갔지? 일단 안에까지 순간이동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잠깐만, 그냥 여기서 찍었긴 했는데 순간이동 했거든요, 일단. 아, 근데 여기서, 예, 오늘 2에서는 따분이가 안 나온대요. 아, 그리고 따분이는 one 캐릭터 같은데 일단 제가 인사이드 아웃 1은 잘 안 봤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서 일단 안까지 가보겠습니다. 오우씨, 더워. 엄마, 난 뭐야? 나 기쁨이? 엄마, 난 뭐야? 나 소심, 나는 뭐야? 나 슬픔이야?
너는 찌질이.
아니.
넌 잘 짜잖아.
나 슬픔이 아니야? 아니, 거기는 캐릭터 중에서.
난 뭐가 나오는지 잘 모르는데.
그러면 니 맞아, 니는 슬픔이야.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덥다. 이걸로 부채질. 부채질. 어우, 시원하네. 아, 호의 영화 거의 다 왔다. 근데 여기 촬영되나? 잘 모르겠다. 일단. 으악. 엄마, 빨리 와.
엄마, 나진이도 봤나봐, 인사이드 아웃.
2? 응. 어, 쉣.
스포 해줄게.
잠깐만요. 일단 팝콘 시켜놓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어우, 왔다. 일단 팝콘도 주문했고요. 자, 팝콘.
휴지 가져와. 그럼 미나가 했어? 아, 진짜 우리 미나는 좀 문제다, 이거는. 진짜 너 진짜 이거는 좀
아, 어떡하지? 잠깐만요.
근데 너 끝까지 확 밀었잖아.
해갖고요.
하지 말라 했잖아. 너무 덤벙대는 스타일이 있어. 예를 들어 이 물건을 가지고 가는데, 그 니한테 보인다고 이렇게 가져가면 안 된다고. 내가 이걸 가져가는데, 봐봐. 위험한 게 있는지 없는지도 보고 해야지.
퍼스트입니다.
없다.
나 콜라. 콜라 먹어도 돼?
먹어.
콜라.
그냥 덥다. 뭐 시원하지? 미나, 이거 좀 고쳐야 된다, 진짜. 아니, 아까도 내 그 드라이기 가져가지고 보면은 그냥 뭐가 좀 선이 엉켜있어. 그냥 그렇게 가져간다니까, 땡긴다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일단 영상 들어가는 거 찍어주겠습니다. 굿바이.
그 저기 문